하나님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하나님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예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예수를 믿을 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절망이 끝나고 소망이 시작될 것입니다. 미움이 끝나고 사랑이 시작될 것입니다. 슬픔이 끝나고 기쁨이 시작될 것입니다. 두려움이 끝나고 평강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셔요. 조용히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